특명 찾아라 폭등코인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이현입니다. 금일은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리플 코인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말씀드리자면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가 3년 넘게 이어진 법적 분쟁이 마침내 종결 국면에 접어든 모습인데요. 이로 인해 XRP의 법적 불확실성 해소가 가까워지며 시장 기대감도 고조되고 있는 상황이죠. 또한 암호화폐 전문 매체 크립토슬레이트에 따르면 리플과 SEC는 4월 10일 항소 절파 중단 및 합의 준비를 위한 공동신청서를 법원에 제출했는데요. 이는 양측이 원칙적인 합의에 도달했음을 시사하는 것으로 오늘 16일 전후로 XRP 소송이 공식적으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죠. 그리고 이 법적 분쟁이 해결이 되면서 드디어 우리 홀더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XRP ETF 관련 언급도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금일은 제가 2025년 XRP의 행보와 전망, 그리고 ETF 관련 호재 소식까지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선물도 가지고 왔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 리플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암호화폐 시장이 2025년 대전환을 예고한 모습입니다. 현재 리플은 2.40달러 선에서 거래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2.50달러 저항선 돌파 여부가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 2.50달러를 돌파할 경우 4.35달러까지 상승을 할 수 있으며 대략 75%가 상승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또한 리플과 SEC 간의 소송 종결은 기관 투자자 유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할 수가 있고, 고래들의 누적 증가와 네트워크 활성화는 XRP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높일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더해 리플이 에스크로에서 5억 XRP를 해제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건 단순한 호재가 아니라 이 코인들이 내부 주소로 이체되면서 시장에 풀릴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 거고, 일부 암호화폐 전문가들은 이건 리플의 대규모 파트너십이나 프로젝트를 위해 자금을 확보하려는 움직임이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로 인해 리플의 커뮤니티의 대부분은 리플이 ETF 출시 가능성을 다시 거론하며 리플이 5달러도 뚫을 거다라고 입을 모으고 있는 상황이죠. 이거야말로 리플은 충분히 폭등할 잠재적 모멘텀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 가면 갈수록 리플의 가치는 올라갈 텐데, 그렇다면 우리는 리플이 엄청난 상승을 하기 전 미리 대비를 해놔야 큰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겠죠. 하지만 최근 코인 시장에서 변동성이 커지면서 수익을 내기 어려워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린 누구보다 쉽게 수익을 낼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적중률 95% 이상인 AI 타점 검색기를 오늘 여러분들께 무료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검색기 같은 경우는 잘 알지도 못하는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 이런 거 전부 필요 없이 그냥 이 검색기 하나로 편하게 모든 매매가 가능하고요. 이 검색기가 고래의 매수 신호, 매도 신호 알아서 착착 포착을 해주고 있고 대략적인 목표가까지 알 수 있으니까 정말 역대급으로 편하고 이렇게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딱 필요한 타점만 받으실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를 실시간으로 포착해주다 보니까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와야 할지 감에 의존할 필요 없이 명확한 기준으로 움직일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또 말씀드리지만 요즘처럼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정확한 타점을 잡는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아실 텐데 이 AI 지표가 가장 중요한 이 부분을 해결해 준다는 점에 제가 오늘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보시면 실시간으로 차트가 움직이는 상황에서 buy와 셀이 뜨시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자동으로 AI가 시장의 분석과 흐름을 판단해 차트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지표에 buy가 뜨면 사고 셀이 뜨면 파시면 되는 겁니다. 실제로 셀이 뜬 기준으로 하락을 하고 buy가 뜬 기준으로 상승을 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당연히 못 믿으신 분들 계셔서 보여드리자면 제 진짜 업비트 계좌고요. 실제로 이현, 제 이름도 인증을 했죠. 보시면 108%, 234% 등 이 어려운 장세에서도 AI 타점 검색기를 사용해 총 153%라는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인증을 했는데도 그래도 좀 의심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겠지만 아니다, 나도 저렇게 한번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차피 무료니까 한번 사용해 보시고 적중률 직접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직접 보시면 아시겠지만 검색창에 코인명만 치셔도 세계의 모든 암호화폐 거래소의 차트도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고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나 빗썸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가능합니다. 이 검색기 계속해서 무료로 배포할 예정은 아니고요. 어느 정도 적중률이 확인이 되면 이제 판매할 예정인데 아무에게나 주는 것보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먼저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서 판매 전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요. 사용해보시고 어느 정도 수익을 좀 보셨다 하시는 분들은 꼭 댓글로 간단한 후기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하단 설명에 더보기가 보이실 겁니다. 이 더보기를 누르면 참여 인증 링크라고 해서 손가락으로 링크를 표시해뒀습니다. 여기에 적힌 것처럼 링크를 누르시고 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는 거죠. 링크를 누르면 핸드폰 번호를 외우고 누를 필요 없이 이렇게 바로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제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돈이라고 자동으로 완성이 되기 때문에 문자 전송만 누르시면 매수, 매도 AI 타점 지표 검색기를 조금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럼 이 검색기가 필요하신 구독자분들은 지금 화면에 나오는 번호 010-9982-5723 이 번호로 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조건 없이 약속하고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검색기 다음 달부터는 판매 들어갈 예정이고요. 아직까지는 판매 전이다 보니까 이번 불장 편하게 수익 보시길 바라는 마음에 준비해왔습니다. 정말 다시 오지 않을 기회니까 여러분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오늘 꼭 챙겨가셔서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